청장님, 얼마 전에 그 수사준칙 관련한 대통령령이 마련이 되었고요.
예.
예, 이제 어찌 보면 이제 시작을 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검찰과 경찰의 수사권, 기소권을 완전하게 분리하기까지 약간은 두 조직이 함께 물론 운영을 해야 되는 지점도 있습니다만 경찰이 수사 역량을 더 확대하고 제대로 된 수사 본부를 설치를 함으로 인해서 그 기간이 수사와 기소가 완전히 분리되는 그 시점이 가능하면 빨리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국민적 편의도 훨씬 더 나아질 거라고 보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좀 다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예. 각별히 유념해서 차질 없이 준비하고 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제 초유의 일종의 그 미중유 사태에서 여러 가지 상황이 일어나다 보니까 경찰 내에서도 지침의 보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어 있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방금 존경하는 우리 최 의원님께서 지적해 주신 부분에 있어서도 차벽 설치와 관련된 지침이 있지만 이게 일반적인, 그러니까 이런 전염병의 사태가 있지 않은 때의 차벽은 어떻게 운영하느냐는 또 저 지침으로 가름할 수 있으나 전염병이 창궐하는 시대에 있어서 혹시라도 그런 불법 집회를 막아야 될 때 상호 간에 조정을 하거나 더 강화해야 되는 조치는 무엇인가, 막는 입장에 있는 경찰들의 안전을 위해서 그러면 보호복장은 어떻게 또 갖추어야 하는지 하는 것까지를 포함해서 사실은 일정 부분 매뉴얼이 조금 더 보완이 될 필요가 있지 않느냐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의원님, 집시법 5조에 보면은 집단적인 폭행, 협박, 방화 등으로 인해 가지고 공공안녕에 직접적이고 명백한 위험이 야기될 때는 집회 자체를 완전히 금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번 법원에서도 전염병 확산 이 사태가 그 공공안녕 질서에 직접적이고 명백한 위험에 해당된다. 그렇기 때문에 집회 자체 개최가 허용돼서는 안 된다는 결정을 했기 때문에 전염병 예방 방지를 위한 조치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 8.15 집회 이후에 실제 코로나19 확진자의 그 비율을 봤더니 광화문 집회에 참석하셨던 분들의 경우에는 일반 서울 시민보다도 한 거의 80배 정도 가까이, 78배 정도 더 많은 확진율을 보였습니다.
예.
근데 이것은 방어를 하는 경찰의 입장에서 보면은 실제 거기에 동원되었던 그 인원들에게도 굉장히 위험한 수준에 노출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보호하기 위한 적정한 조치들도 함께 취해져야 된다고 보고 그런 차원에서 매뉴얼 부분도 조금 더 보완을 해주십사 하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거기 그 차벽을 설치하는 기준에 보면은 집회 참가자의 안전을 확보하기 어렵다고 판단될 때라고 그 조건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집회 참가자의 안전도 있지만 지난번 8.15 그 집회의 저희가 화면을 보면 나중에는 결국 경찰 병력과 집회 참가자들이 부딪히게 되는 상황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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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
그랬을 때 이제 저는 물론 이제 집회에 참가하신 분들은 그렇다고 치더라도 그것을 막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우리 경찰 병력의 안전 부분도 예, 그것도 걱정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한, 예를 들어서 그냥 일반 복장과 그냥 마스크 하나로 가서 막을 수 있는 거냐, 그게 아니면 좀 더 강화된 다른 방식의 보완 뭔가가 있어야 되는 거냐, 이런 것들도 한번 고민을 해봐 주십사 하는 말씀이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맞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다만 이제 저희가 조금 걱정을 해야 되는 것은 걱정을 하고 조금 이것은 조심을 좀 해주십사 하는 것은 일반 시민들이 그 광화문 거리를 지나다니고 할 때 예를 들어 불시검문을 한다든지 하는 사례가 좀 있었다고 하는 방송을 봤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불시검문과 관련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대개 다 아픈 기억들을 좀 갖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각별하게 특별하게 위험한 행위를 하거나 그런 우려가 있어 보이는 뭔가 그게 감지되지 않는 하는 그러한 것들은 조금
예.
지양을 하시는 것이 맞다 이렇게 봐집니다.
예.
그렇게 좀 조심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누차 그 말씀드리지만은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하지만은 시민 불편은 최소화하는데 저희들이 최대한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알겠습니다.